나도 약간의 주, 이 사적 그 판단이 들어있는지도 몰라. 우리 여동생이 그 일하다 새벽에 화장실에서 사망했는데 산재 처리를 안 해줘가지고 내가 소송에다 졌는데 어, 뭐 그건 그렇다 치고, 근데 막상 그 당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참 가혹한 일이잖아요.
예.
작업 현장에 사망했는데, 그리고 뭐 그 외에는 사망할 이유를 굳이 찾기 어려운데 너무 저기 산업재해 인정 판정이 예, 좀 짜다라는 그런 주장 없어요?
그런 지적이 있습니다, 사실.
그런데 이 재정을 어, 아끼기 위해서 너무 가혹하게 판정한다. 이런 건 일반적으로 해주는 거다 하면 빨리 태도를 바꿔주는 게, 예.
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쨌든 뭘 하다가 직장에서 누군가가 죽거나 심하게 다치면 그 집안 망하는 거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예. 힘있고 많이 가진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다 힘없고 약한 사람들이 험한 환경에서 일하다 그러는 경우가 많은 건데, 예, 각별히 좀 보호를 잘해주면 좋겠습니다.
예, 잘 살펴보겠습니다.
네.